이천이십오 년 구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표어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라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믿음과 신앙, 삶의 모습이 성숙해지고 성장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헌금 시간을 따로 갖지 않습니다. 예배당 안에 들어오시면서 바로 헌금함에 예물을 드리시거나 온라인 계좌를 통해 예물을 드리시면 됩니다. 나가수 성경 읽기가 진행 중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가재울 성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노방전도를 다시 시작합니다. 동참을 원하시는 분들은 교역자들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능이 육십칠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성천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이 있으면 김민규 전도사에게 말씀해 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치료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온전한 회복과 치료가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하여, 성도님들의 믿음과 신앙 회복을 위하여, 성도님들의 안전과 건강, 사업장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안내 및 다른 광고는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